안녕하세요 여러분, 리뷰남 창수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여기 있는 갤럭시탭 에스 식스라는 태블릿인데요. 오늘은 이거를 제가 실제로 사용해 오면서 느꼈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막 자질구질하게 막 사소한 것들은 빼고 진짜로 쓰면서 이거는 좋았다, 이거는 정말 불편했다, 딱 요것만 모아가지고 말씀드릴 거니까 어 혹시 이거 갤럭시탭 에스 식스 구매할지 말지 고민하고 계셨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제 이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를 팔고 지금 여기 있는 갤럭시탭 에스 식스로 넘어온 건데요. 그 이유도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우선 장점부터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화면 비율. 와, 제가 아이패드 미니만 쓸 때는 몰랐는데 이거 갤럭시탭 에스 식스로 바꾸고 나니까 그 차이가 확실히 체감이 많이 되더라고요. 일단 갤럭시 탭은 화면 비율이 십육 대 십입니다. 이 화면 비율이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이 인강이나 유튜브 또는 영화 같은 것들을 보실 때 위아래 검은 줄이 적게 생긴다는 거예요. 아이패드 미니는 화면 비율이 사 대 삼이라서 위아래 검은 줄이 솔직히 좀 많이 생기거든요. 근데 갤럭시 탭은 아이패드 미니에 비해서 정말 얇은 검은 줄이 생기기 때문에 영상에도 집중이 더 잘 되고 좋았습니다. 이게 가장 크게 느낀 장점이라서 제일 먼저 소개해 드렸고요. 두 번째는 사운드. 사실 저는 이거 구매 전에는 몰랐는데 구매하고 나서 보니까 사운드가 총 네 개가 있더라고요. 왼쪽에 두 개, 오른쪽에 두 개. 이게 아무래도 스피커가 많다 보니까 실제로 여러분들이 들어보시면은 굉장히 준수한 사운드가 나옵니다. 어, 이거 사운드가 네 개인 게 제가 실사용 해보니까 그 화면 비율 다음으로 진짜 많이 좋다고 체감이 오더라고요. 그 전에 아이패드 미니를 썼을 때는 소리가 약간 좀 살짝 가벼운 그런 소리였다면은 요거는 되게 풍부하고 꽉 찬 소리, 그런 게 들립니다. 지금 제가 핸드폰을 갤럭시 에스 텐 이를 쓰고 있는데 지금 이거 핸드폰 사운드랑 요거 갤럭시탭 에스 식스 사운드랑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 어, 아이패드 미니랑 비교를 해드리고 싶은데 그거는 이미 팔아가지고 제 손에 없습니다. 제 인트로 노래 부분을 똑같이 비교해 드릴게요. 우선은 핸드폰으로 해드릴게요. 어때요? 좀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마이크가 좀 좋아가지고 <laughs> 이게 핸드폰이랑 비교를 해보면은 그 사운드의 묵직함이 진짜 확실히 틀려요. 이게 엄청 꽉 찬 소리가 들린다고 하면은 요거는 되게 가벼운 느낌의 소리? 그래서 오, 지금 둘 다 소리를 최대로 해놓고 들었거든요. 이 사운드가 뭐 영화 같은 거 보실 때 진짜 영화관 부럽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사운드가 나옵니다. 이거는 제 영상으로 확인하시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실제로 구매를 하실 때 매장 가가지고 실제로 한번 들어보세요. 진짜 최고예요. 짱! 자, 세 번째로 제가 좋았던 거는 배터리예요. 배터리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오래 갑니다. 지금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화면 밝기를 최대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배터리 사용 가능 시간이 일 일이 넘어가죠. 근데 심지어 저거 지금 배터리 백 퍼센트인 상태도 아니에요. 지금 배터리가 팔십 몇 프로인데도 하루 이상이 갑니다. 그리고 배터리를 풀충전을 했을 때는 영상을 최대 열다섯 시간 동안 틀어놔도 배터리가 유지가 된다는 거예요. 제가 태블릿을 자주 써보니까 이 배터리 용량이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배터리 용량이 너무 작아가지고 자주 충전을 해줘야 되면은 그게 실사용을 했을 때 정말 불편해요. 그런데 갤럭시 탭 에스 식스는 배터리 용량이 칠천 얼마인가 그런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 수치는 중요하지 않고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해봤을 때 진짜 진짜 오래 갑니다. 짱! 자, 네 번째로 좋았던 점은 S펜. 펜. 어, 사실 태블릿은 S펜이 없으면은 그 태블릿을 활용할 때 한 절반밖에 사용을 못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만큼 태블릿에 있어서 펜의 유무는 굉장히 중요한데, 아이패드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기본으로 펜이 동봉이 안 되어 있죠. 근데 갤럭시는 기본으로 S펜이 동봉이 돼 있고, 이런 부분에서 일단 아이패드와 갤럭시의 차이점이 있고요. 애플 펜슬이 필기감이 좋기로 워낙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어, 갤럭시 S펜 이거는 필기감이 구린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실제로 사용을 해보기 전에도 그런 편견이 조금은 있었고요. 어, 그런데 실제로 제가 잡아가지고 필기를 해보니까 필기감이 생각보다 굉장히 좋아요. 그 재질의 질감도 좋고 이렇게 딱 쥐었을 때 그 두께감이나 그런 것도 어, 애플 펜슬에 비해서 어 이거 나쁜데? 구린데? 뭐 이런 생각이 전혀 안 들더라고요. 제가 원래 핸드폰을 갤럭시 노트 쪽으로 계속 썼었거든요. 근데 그 갤럭시 노트에 있는 펜은 솔직히 좀 불편했어요. 필기감도 구리고 펜이 너무 얇아가지고 이게 막 필기를 한다는 느낌보다는 뭔가 아 되게 불편한데 뭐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요거는 두께감도 적절하고 질감도 좋고 필기하는 느낌이 진짜 확실히 진짜 좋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거 갤럭시 탭 s6 너무 좋아, 바로 사야 되겠는데? 아니요, 아직 조금 기다리세요. 제가 지금부터 어, 이거를 써오면서 정말 불편했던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단점, 바로 S펜부터 시작할게요. 어, S펜의 위치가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정말 불편해요. 이게 실제로 사용을 해보시면은 S펜의 거치를 이 태블릿 뒷면에다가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 실사용하실 때 S펜을 쓰다가 이제 다 사용을 하시고 다시 뒷면에다가 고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 태블릿을 이렇게 뒤로 제껴야 돼요. 뒤로 제끼고 나서 이렇게 거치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이게 진짜 어, 번거로워요. 써보시면은 뭐 이거 펜 한두 번 쓰는 것도 아니고 자주 쓰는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많이 번거롭더라고요. 그리고 이 S펜이 뒤에 거치함으로써 생기는 문제점이 하나 또 있습니다. 그거는 바로 이제 태블릿을 세로로 이렇게 바닥에 놓고 사용을 하실 때 뒤에 있는 S펜 때문에 이 태블릿이 평평하게 누워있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한쪽이 약간 기울어진 상태로 바닥에 놓여진다는 거죠. 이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진짜로 실제로 사용을 해보시면은 은근히 많이 신경이 쓰입니다. 이번에 아이패드 프로 보니까 애플 펜슬은 이렇게 태블릿 여기 이런 이런 데에다가 사이드에다가 거치해가지고 충전도 할 수 있고 되게 위치 좋던데 좀 그렇게 해주면 안 될까요? 다음 제품은? 자, 두 번째 단점입니다. 두 번째 단점은 자동 밝기 조절을 못 써요. 있는데 쓸 수가 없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양손에 딱 잡고 태블릿을 볼 때 이 왼손이 자동 밝기 조절을 하는 그 조도 센서 있죠. 그거를 가려버려요. 그래가지고 이게 정말 자주 밝기가 막 왔다 갔다 지멋대로 막 난리 부르스를 치거든요. 어 그러면은 좀 더 아래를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실제로 써보면 생각보다 그렇게 안 돼요. 그냥 이렇게 편하게 잡으면, 아니 진짜 딱 편하게 잡는 위치에 조도 센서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냥 자동 밝기 조절은 저는 끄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조도 센서 하나 더 넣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근데 이런 플래그십 태블릿에 왜 하나만 넣었을지 그게 정말 짜증이 납니다. 그런데 이번에 새로 나온 갤럭시 s6 라이트에는 조도 센서가 두 개가 들어가 가지고 이러한 불편한 점이 개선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사용자들이 되게 많이 이제 피드백을 줬기 때문에 이번에 개선을 해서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단점입니다. 오, 저 이거 깜짝 놀랐어요. 카톡이 안 돼요. 카톡이. 뭐 카톡을 하는 방법이 아예 없는 건 아닌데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앱스토어에서 카카오톡 다운받아가지고 로그인해서 사용하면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요거 그게 안 돼요. 카톡을 사용하려면은 뭐 다르게 해가지고 좀 약간 번거롭게 사용을 해야 되는데 이게 왜 카톡이 안 되지? 삼성하고 카톡하고 싸웠나? 저로서는 조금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이게 왜 카톡이 안 되는지. 뭐 사실 저는 카톡으로 뭐 연락이 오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별 상관은 없지만 여러분들은 다 카톡 많이 쓰시잖아요. 아, 근데 이거 카톡이 안 됩니다. 오, 어메이징, 놀라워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갤럭시탭 s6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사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 외에도 또 여러 가지의 장점과 단점들이 있지만 제가 실제로 사용했을 때는 딱 오늘 말씀드린 거 그 부분들이 제일 크게 와닿았고 체감이 됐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공감할 만한 그런 장점과 단점들로 모아왔고요. 뭐 장점과 단점이 명확한 제품이지만 어 저는 여기 있는 갤럭시탭 s6 구매한 거에 대해서 후회는 안 합니다. 아주 굉장히 만족하면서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오씨, 방금 떨어뜨릴 뻔했다. 추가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제 이 영상 다음에 업로드 될 예정의 영상은 어, 갤럭시탭 에스 식스의 최적화 방법, 그리고 갤럭시탭 에스 식스를 구매하시고 나서 제일 먼저 해야 될 불량 테스트 방법, 이렇게 또 업로드 할 예정이니깐요. 다음 영상도 꼭 보러 와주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안녕. 끙끙아 인사해. 인사해 끙끙아. 오늘 왜 촬영하는데 방해했어? 응? 뭐 먹어? 오빠 태블릿 못하게 할 거야? 끙이도 인사해. 응?
Audio Jungle. Audio Jungle.